국민평형으로 불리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서울 아파트 전셋값이 십오억 원을 넘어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에만 서울 쉰여 곳의 단지에서 보증금 십오억 원이 넘는 전세 거래가 체결됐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십오억 원 아파트는 강남구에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강남구 소재 아파트 스물여섯 곳의 단지에서 전세 가격이 십오억 원을 넘겼고 이외에 서초구 스물한 곳, 송파구 네 곳, 성동구와 동작구에서는 각각 한 곳으로 조사됐습니다. 십오억 원을 넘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는 해마다 증가했는데요. 이천십팔 년에는 세 곳에 분가했으나 이천십구 년에는 여덟 곳으로 늘었고 지난해에는 서른세 곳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황한솔 경제만랩 리서치연구원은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 등으로 전세 수요가 늘어난 상황에서 내년 입주 물량은 늘지 않고 계약갱신 청구권까지 만료된다며 전세보증금이 십오억 원을 넘는 국민평형 아파트가 더 많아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